피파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아셔야 할 대낙 사이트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피파 대낙 이렇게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가장 위에 뜨는 사이트 여기를 들어와 주십니다. 그 다음 공지사항을 읽어봐 주시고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피파 대낙닷컴을 처음 알게 되신 경우 여기는 꼭 BJ 곽준혁 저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다 입력을 해주셨다면 입금 계좌번호 이곳에 입금하실 금액을 입금해 주시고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신청을 해주신 다음에 대낙 진행 상황이 꼭 알고 싶으시다면 여기 이곳을 클릭해 주시면 대낙 진행 상황까지 알 수 있습니다. 정말 피파대낙닷컴 빠를 때는 2분, 느릴 때도 5분 안에는 대낙이 되는 사이트니까요. 많은 이용 좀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곽준혁입니다. 네, 형님들 오늘은 이제 새로운 컨텐츠를 제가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제 요즘 유튜브에서 약간 티어 메이커 이런 게 조금 유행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 보면서 뭔가 피파 버전으로 그걸 좀 만들어보면 재밌겠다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오늘 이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티어 메이커 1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센터백 편이 아마 될 건데요. 일단은 제가 데일리 차트 기준으로 이제 조금 많이 쓰이는 센터백 선수들을 한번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갖고 오늘 이 선수들의 티어를 매겨볼 건데, 사실 이거를 제가 하기에는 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서 저보다 조금 수비에 대해서 더 잘하시는 분을 제가 한번 오늘 모셔봤습니다. 그래갖고 그분이랑 같이 한번 해볼 건데 한번 나와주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예. 일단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KT 롤스터 소속 프로게이머 김관형입니다.
아, 네, 일단은 되게 제가 모시기 어려운 분을 모셨어요. 일단은 김관형 선수라고 저랑 지금 팀을 거의 2년 넘게 하고 있는데, 제가 아, 형 저랑 이제 유튜브 영상 한 번만 찍어주세요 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했는데 진짜 안 나와주다가 그래도 약간 좀 괜찮은 재밌는 컨텐츠를 제가 갖고 오니까 그래도 나와주셨더라고요. 네, 그래갖고 이제 사실 김관형 하면 이제 수비하면 김관형 이런 얘기가 정말 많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또 수비 이 티어 메이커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은 그럼 A- 선수부터 한번 배치를 해주시죠.
일단 제가 이 선수 쭉 봤을 때 얘는 왜 들어가 있지 않은 선수예요.
네네네. A- 있는 선수들은 일단은 첫 번째,
네, 얘 왜 있는지가 제일 궁금했던 선수. 일단 파바르, 두 번째가 차두리.
일단 처음이 파바르, 네, 차두리, 그 다음
<laughs> 일단 A- 여기 두 명 하겠습니다.
아, A- 이 둘.
네, 네, 네.
오, 이거는 근데 저는 근데 솔직히 이거에 어느 정도 동의는 하긴 하는데 아마 우리 유저분들은 되게 의아해하실 거예요.
네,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파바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뮌헨, 뭐 프랑스에서 좀 많이 쓰는 센터백이고, 이 선수가 이제 좀 IB로 나오면서 조금 빠른 선수. 그 다음에 이 선수의 장점이 이제 급여가 낮다 라는 장점이 있는데, 일단 A- 주신 이유가 있나요?
네. 제가 써보니까 뭐 빠르다고 하는데 사실 빠른지 모르겠어요.
네네네. 아, 일단 써봤을 때 빠른지 잘 모르겠다.
얘는 예, 안 빠르다.
네.
그리고 일단 수비의 가장 큰 덕목인 뭔가 라인을 지킬 때 다른 좀 좋은 공격수한테 많이 밀린다.
네.
그래서 사실 이 선수는 급여 말고는 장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굳이 이 선수를 쓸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선수라서 네, 네, 아쉽다.
아, 그래서 순수 성능으로만 보면은 파바르는 좀 아쉽다.
오케이. 그러면 차두리 같은 경우에는 <laughs> 네.
차두리는 이제 굉장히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확실한 장점이 있어요.
네네, 그쵸.
빠르고 몸싸움이 세다.
그쵸, 그쵸.
일단 이게 너무 큰 장점인데 일단 너무 확연한 단점도 있어요.
네. 어떤 거죠?
이제 능력치를 보면은 가로채기나 대인 수비가 이런 게 너무 낮기 때문에 뭔가 라인을 지키면서 하는 수비에는 굉장히 별로인 수비수다.
네. 그쵸.
너무 뚜렷한 약점이 보이기 때문에 사실 저는 센터백을 이제 육각형의 선수를 선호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너무 확연한 단점이 있는 선수들은 조금 이제 안 좋게 좀 빼는 편이긴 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그거거든요. 이게 이 둘이 둘 다 A 마이너스지만 이 앞쪽에 있으면 조금 더 그래도 좋은 느낌인데.
네. 그러면 차두리가 앞에 들어갈게요.
아, 그러면 차두리가 앞에.
네, 확실한 장점은 있으니까 차두리가 일단 빠르긴 해요. 그래서 유저들이 느끼기에는 막 뒤쳐져 있을 때도 막 따라가갖고 몸싸움 해서 뺏어줘서 와 얘는 개 좋은 선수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일단 기본적인 이제 전개할 때 이런 자리 잡거나 아니면 센터백이라고 하면 이제 그런 패스 길목을 차단을 잘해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너무 뚜렷한 단점이 있는 선수다.
그럼 일단은 A 마이너스는 이 두 명으로 정리를 좀 해보면 될 것 같고, 그러면 A는 누구가 있을까요?
네. 네. 일단 A는 제가 쭉 봤을 때 약간 이제 육각형이긴 한데 좀 이제 작은 육각형.
네. 아,
왜냐면 이제 아무래도 이 선수들을 쭉 보니까 조금 이제 가격도 어느 정도 적당하고 이런 선수들 위주였어가지고 약간 이제 이거보다 강화를 더 하면 좋을 것 같은 선수들 위주로 좀 이제 픽을 했어요.
네. 그쵸. 네네네. 네.
그래서 일단 제 첫 번째는 테오, 그다음에 두 번째가 워커, 그리고 퍼디난드, 비디치, 드사이,
오, 테오. 네. 오, 비디치, 드사이,
코나테,
코나테,
이게 루시우, 티실, 네스타,
루시우, 티실, 네스타. 오, A가 되게 많네요.
네, BTB 바람까지.
이게 그럼 혹시 이게 딱 그 순서일까요? 이게 테오가 제일
네, 앞에 테오 워커가 제일 앞이고 요 순서일 것 같아요.
좋다. 이게 딱 티어.
네.
일단은 그러면은 제가 좀 보고 좀 의아한 거 일단 질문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챔스 테오. 사실 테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두리 파바르는 약간 저는 비슷한 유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왜냐면은 같은 풀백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저 선수도 뭔가 자리를 잘 못 잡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좀 차별화 둔 이유가 있을까요? 테오를?
자리를 못 잡지 않아요, 이 선수들이.
오, 그래요? 써봤을 때?
약간 테오랑 워커랑 비슷한 유형인데 둘 다 자리를 못 잡진 않고 이제 장점이 있죠.
네. 네.
빠른 센터백이다. 이거의 장점이 있긴 한데 이제 차두리에 비하면 그래도 이 선수들은 이제 약간 수비 능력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라인을 지킨다거나 이제 수비 패스 길목을 지킬 때 그래도 어느 정도 사람처럼은 해주는 <laughs> 네, 그런 선수들이라서 그래서 이 선수들은 확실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A 마이너스보다는 A 주는 게 좀 적합할 것 같아서 이렇게 놔뒀습니다.
네네네. <laughs> 그러니까 차두리랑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수비 스탯이 조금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장점도 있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뭐 수비가 갖춰야 될 덕목도 갖고 있어서 A다.
훨씬 낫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또 의아한 게, 퍼디난드는 조금 더 올려도 되지 않나요? LM 퍼디?
LM 퍼디가 전형적인 작은 육각형이에요.
네. 오.
근데 약간 이 선수가 이제 키가 크고 뭔가 태클을 했을 때 다리가 길기 때문에 그런 거에 장점이 있는데, 제가 옛날부터 항상 퍼디난드 얘기할 때 말하는 게 스탯이 좋아야 돼요, 이 선수는.
네네네. 음,
그래서 뭔가 고강으로 갈수록 더 메리트가 있어지는 선수다. 근데 이제 LM 퍼디는 약간 이제 보니까 보통 은카 기준으로 했을 때 그렇게 스탯이 많이 높지 않아서 약간 작은 육각형이기 때문에 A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 이제 루시우를 보면은 이제 유저분들이 이제 봤을 때, 루시우는 조금 느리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거든요. 그런데 A로 이제 준 이유가 있을까요?
이 선수 장점이 있죠. 키가 크고 일단은 라인을 잡는데 굉장히 좋은 선수다. 그러니까 약간 자기가 수비를 할 때 뭔가 전방 압박을 한다기보다는 뒤에서 이제 지키고 이럴 때 굉장히 적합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좋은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 단점이 있죠.
어,
느리다. 이제 이런 느린 거를 고강으로 많이 커버를 해준다. 그럼 굉장히 완벽한 선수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느린 것 빼고는 모든 게 완벽한, 특히나 AI가 좋은.
네, 아주 아주 좋은 선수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A다.
네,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비디치. 사실 이제 비디치 같은 경우는 뭔가 좀 역동작이 좀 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써보셨을 때 어떤가요?
네. 비디치가 역동작이 다 있는데 LN이 제일 없어요.
네.
그러니까 아예 없는 건 아닌데 그래도 비디치 치고는 이 정도면 역동작이 많이 없어졌는데 할 수준까지 된 선수다.
어.
네.
그렇다면 솔직히 비디치 A 인정이죠. 왜냐면 사실 비디치는 역동작 빼고는 다 좋은 선수라.
네. 네. 그래서 루시오랑 비슷한 유형이에요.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의아한 거, 네스타는 그냥 뭐 이 정도 티어가 좀 맞는 것 같고, 티아고 실바.
이 선수도 루시오랑 비슷합니다.
네. 아,
뭔가 라인 잡고 이런 데 굉장히 똑똑한 선수인데, 제가 TC를 썼을 때 가장 안 좋았던 게 이 선수가 태클을 했을 때 범위가 굉장히 좁아요. 그래서 뭔가 태클이 헛방이 날 때가 굉장히 많다.
음,
근데 센터백이 태클을 했을 때 실패하면 굉장히 큰 위험이 되거든요.
음. 그죠, 리스크가 있죠.
리스크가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단점이 있어서 약간 이제 조금 뒤쪽으로 놔두게 됐죠.
그 다음에 그 드사이도 여기 맞는 거고, 코나테도 맞는 것 같고, 바란이 여기다? 이거는 좀 의아한 것 같은데?
<laughs>
의아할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바란이 약간 퍼디난드랑 비슷해요. 이런 유형의 선수는 뭔가 빠르긴 하지만 이제 스탯이 좀 낮아졌을 때는 굉장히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도 BTB 바란을 쓸 거면 아, 6, 7칸을 써야 그래 이게 바란이지 하는 느낌의 선수이기 때문에 이걸 보고 거의 가격이 조금 비슷한 유형대로 제가 강화 단계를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 바란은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게 결론이죠.
네. 그냥 6, 7칸은 써야지. 맞죠, 맞죠. 그래갖고 A에서도 맨 마지막
네, 이런 코나테나 이런 선수들은 장점이 하나가 있는데 바란은 이렇게 됐을 경우 장점이 없어져요.
아니, 은카만 썼을 때는.
네, 굉장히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 좋진 않다.
근데 듣고 보니까 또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하네요.
<laughs> 네.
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A는 이제 22 챔스 테오, BWC 워커, LM 퍼디, 루시우, 비디치, 네스타, 티아고 실바트 사이, 코나테, 바란으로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A 플러스 한번 골라주시죠.
A 플러스 일단 SPL 리디거, <laughs> 카타르 리디거, 이스챔 리디거,
네. 오, 리디거 A 플러스, 카타르 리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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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디거,
그다음에 브레메르, 킹 이렇게 갈게요.
브레메르, 킹, 요렇게가 A 플러스다.
네.
일단은 의한 거. 리디거는 S 플러스를 줘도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 제가 리디거를 가장 고민을 했는데 이 리디거가 제가 썼을 때 생각만큼 좋진 않다라는 게 결론이었어요.
네. SPL 리디거가.
SPL도.
오.
이제 이 선수들이 한 은카 정도의 가격 메리트를 해서 쓴다라고 했으면은 뭔가 상위 호환 차두리 느낌이다.
아, 그래요?
네, 그냥 빠르고 몸싸움 센 거에 장점이 있지만 이제 라인을 잡거나 이런 데에는 좀 취약한 면이 있다라고 결론이 되더라고요.
오.
그래서 이제 이런 선수들도 A 플러스 둔 이유는 이제 장점이 그래도 뚜렷하고 단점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제 A 플러스로 놓긴 했는데 그래도 완벽한 육각형의 선수들은 아니다.
오. 네.
이게 결론입니다.
오.
그리고 20챔 리디거는 사실 A 마이너스로 뺄까도 했어요.
네네네.
왜냐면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제가 썼을 때.
그죠. 순수 성능만 보면은
네, 성능만 보면. 근데 급여가 이제 너무 메리트가 있다. 예, 그것 때문에 이제 급여도 좀 고려를 해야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A 플러스로 놨습니다.
16이라는 급여. 그 다음에 이제 브레메르를 저희는 되게 많이 쓰잖아요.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네, 네.
근데 일반 유저분들은 이제 잘 모르세요. 네, 그래갖고 브레메르가 좀 어떤 선수인지 약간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좀 이제 아까 제가 루시우나 퍼디를 좀 작은 육각형이라 했잖아요.
네.
브레메르가 좀 중간 육각형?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오.
뭔가 되게 막상 능력치보다 더 효율을 발휘하는 선수?
오.
능력치만 보면 오, 이 정도인데 왜 이렇게 좋지라는 느낌을 받게 하는 선수예요.
오.
왜냐하면 역동작도 하나도 없고 키도 준수하고 그렇다고 속력이 능력치에 비해서 더 빠른 느낌을 너무 많이 받는 선수라서 저희가 또 대회 때도 많이 썼죠.
오. 맞죠, 맞죠.
네, 그래서 굉장히 좋게 쓴 선수라서 A 플러스를 놨습니다.
그 다음에 킹! 이제 HR 킹 같은 경우에는 어떤 선수인가요? 저는 이 선수는 못 써봤거든요.
이 선수도 약간 브레메르랑 비슷해요.
오.
뭔가 굉장히 부드럽고 역동작이 없고 하지만 피지컬이 뛰어나고 또 속력도 굉장히 받쳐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브레메르랑 비슷한 유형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선수도 그럼 한 중간 육각형 정도.
네.
근데 둘이 그래도 비교를 하면 브레메르가 조금 더 좋다.
네, 좀 더 낫다. 왜냐면 순수 스탯으로 놓고 봤을 때 킹이 약간 은카 쓰면 좀 아쉽긴 해요. 그래서 뭔가 이 선수도 강화 단계에 올라갈수록 더 좋아지는 선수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A 플러스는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S tier 한번 정리를 해주시죠.
네. 여기부터는 이제 저희가 대회 때 고르라고 하면은 이 선수들을 고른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좀 대회 때 많이 쓰는 픽이다.
예, 그렇죠.
네.
일단은 김민재, 그리고 라모스, 반데이크, 이게 바란까지.
오, 김민재, 라모스, 반데이크,
여기 순서를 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다.
네.
그러면은 일단은 처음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22 챔스 김민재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일단은 김민재도 뭔가 역동작이 좀 있다라는 이제 얘기가 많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역동작이 있어요. 있는데 약간 제가 썼을 때 반데이크의 유형이 있거든요.
네.
김민재가.
네네네.
굉장히 키가 크지만 몸싸움이 세고 빠른 선수의 유형인데, 이제 저희가 옛날에 반데이크를 썼을 때 뭔가 이제 자리를 좀 못 잡는다라는 좀 이미지가 있었는데 김민재는 또 그렇진 않아요. 그런 단점을 보완한 선수라서 제가 대회 때 만약에 김민재가 있다 그러면은 드래프트 때 바로 뽑을 것 같은 그런 선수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역동작을 보완할 만큼의 다른 메리트가 너무 크다.
네, 그렇죠.
그럼 역동작 빼고는 다른 거는 진짜 엄청나게 큰 육각형인 거네요.
그렇죠. 역동작 하나만 조금 단점이고 나머지는 다 최상위권인 것 같아요. 제 눈에.
그 다음 이제 선수가 이제 반데이크인데, 이제 반데이크 같은 경우에는 요즘 이제 이 선수의 뭐 팀 컬러 이슈도 있겠지만 솔직히 그렇게 많이 쓰진 않거든요.
네.
근데 반데이크의 성능 요즘 메타에서 어떤가요?
일단 반데이크는 제가 예전부터 말하지만 성능만으로 하면은 항상 최상위권을 지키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왜냐면 너무 큰 장점이 있어요.
오.
태클했을 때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 선수로 이제 뛰어가고 태클을 누른다? 그러면은 이 선수가 가장 뺏을 확률이 제일 높은 선수이기 때문에 항상 최상위권에 있는 선수죠.
오. 그 다음에 이제 볼 선수가 이제 바란, BWC 바란인데, 이제 아까 방탄 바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메리트가 없는 선수다라고 평가를 하셨는데, BWC 바란은 그럼 어떤 메리트가 있죠?
그렇죠. 방탄 바란에서 조금 이제 강화한 게 BWC 바란이에요. 그래서 이제 조금 작은 육각형이 좀 커졌다. 그러면 이제 바란 같은 유형의 선수는 이렇게 높이 올라올 수 있는 거죠.
이 선수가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역동작도 없고 되게 빠르고 뭐 자리도 잘 잡고 뭐 키도 크고 하니까 이제 스탯이 올라가서 메리트가 생긴 게 이제 BWC 바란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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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이제 대장 시즌의 바란이기 때문에 스탯만 봤을 때는 굉장히 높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떤 수비 상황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스탯이 높아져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넣은 게 이제 BWC 라모스인데, 근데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스탯을 봤을 때 다 좋은데 유일한 단점이 이 선수가 몸싸움이 되게 낮습니다.
네. 네, 봤는데 그래서 제가 이 선수를 써봐야 되나 싶었다가 막상 써보니까 굉장히 이제 괜찮은 선수라고 느끼긴 했는데, 근데 라모스를 제일 고민을 했어요.
네네네. 네.
A 플러스를 놔야 되나 아니면은 A로 놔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그냥 제 느낌대로 제가 썼을 때 굉장히 좋게 썼던 선수였어가지고 그래서 S로 놓게 됐는데 사실 라모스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긴 해요. 이제 제가 하는 수비 위주로 하게 되면 괜찮은 선수일 수 있는데 또 수비 스타일에 따라 조금 이제 안 좋게 느끼시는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은 선수이긴 합니다.
그 BWC 라모스 근데 인게임 안에 들어갔을 때 몸싸움이 낮은 거는 그럼 별로 티가 잘 안 나나요?
네, 왜냐면 속도가 빨라갖고 그렇게 티가 안 났어요. 제가 그래서 라모스를 쓰면서 느낀 게 속력이 좋으면 몸싸움이 좀 커버가 되는 느낌도 있어가지고 그게 네, 좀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
몸싸움 스탯이 좀 커버가 된다.
속력이 빠를 경우.
오호, 그렇다고 하면은 근데 BWC 라모스도 제일 좋죠. 왜냐면 라모스 시즌 중에 일단 저기 제일 좋은 선수기 때문에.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대망의 이제 S 플러스, 그 다음에 이 중에서도 정말 가장 좋은 수비수는 누군지 한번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제일 좋게 썼던 게 밀리탕.
밀리탕,
네, 그 다음에 말디니, 그 다음에 디아스.
말디니, 디아스. 자, 뭐 여기는 뭐 진짜 셋 다 너무 좋은 선수들이죠.
네.
그런데도 이제 설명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밀리탕이 1등인 이유가 뭔가요?
제가 아까부터 선호한다고 말했던 선수, 가장 큰 육각형. 왜냐면 단점이 없어요. 빠르고 뭐 커팅 잘하고, 그리고 태클도 굉장히 똑똑하고, 그렇다고 역동작이 있냐? 역동작도 없고, 그러니까 단점을 찾기 어려운 선수. 그러니까 21챔 밀리탕이랑 비교하면 너무 다른 선수죠. 써본 사람들은 다 느낄 거예요. 알아서 뺏어주는 게 너무 많아요. 상대가 공격수한테 패스를 했는데 저는 커서 잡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마킹을 너무 잘해 있어서 알아서 뺏어주는 상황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선수이기 때문에 무조건 만약에 대회 때 센터백 1번으로 뽑아야 된다 하면 바로 전 밀리탕 갑니다.
야, 그 정도면은 진짜 엄청난 극찬이네요.
네, 너무 좋아요, 저는.
그러면은 그 다음 말디니, BWC 말디니는 어떤가요?
말디니도 이제 비슷하죠, 유형이. 큰 육각형의 선수인데 사실은 말디니를 아이콘이 굉장히 좋아요. 그냥 피파 통틀어서 수비수 하나 고르면 말디니를 고르는데, 근데 이제 아이콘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이제 그거보다 조금 이제 우리가 쓸 수 있는 선수를 찾으면 BWC 말디니인데, 이 선수도 뭐 아이콘에 비하면 조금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S 플러스 줄 정도의 선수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이제 디아스. 디아스 같은 경우에 이제 라부를 정말 많이 먹은 선수죠. 그래갖고 디아스는 어떤가요?
디아스가 라부빨이죠, 사실.
라부빨.
근데 라부를 너무 많이 먹어서 이 선수가 안 좋기가 어려워요.
그쵸?
스탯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선수가 그냥 라부빨로 S 플러스다.
맞죠. 그래갖고 이제 오늘 이제 티어 메이커 이제 김관영 선수가 뽑은 이제 그래도 요즘 좀 많이 쓰는 센터백들의 이제 티어 메이커는 이렇게 됐고요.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의아해하실 게 이제 23 TOTS, 그 다음에 아이콘도 모먼트는 제가 일부러 뺐습니다. 왜 뺐냐면은 이제 그 선수들이 들어가게 됐을 때 너무 좀 벨붕이더라고요. 아무래도 23 TOTS는 가장 최근에 나온 시즌이고, 그 다음에 아이콘도 모먼트는 뭐 말할 필요도 없고요. 그 다음에 아이콘 같은 경우에도 사실 재평가 이전에는 어느 정도 이 시즌 카드가 좀 비등비등한 느낌이 있었는데 재평가가 되면서 너무 확연히 좀 좋아져가지고 그 선수들을 빼고 이제 일반 시즌 카드로만 한번 이제 해봤습니다. 그래갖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이제 그 선수들을 이제 포함해가지고 또 김관형 선수 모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와야 돼요?
예, 다음에 나와주실 거죠?
아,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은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 예, 마지막으로 오늘 한번 같이 해주신 소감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 처음으로 나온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이거 찍은 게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혹시나 이거는 이제 티어 놔둔 건 제 기준이기 때문에 혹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그게 맞을 수도 있고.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제 주관적인 기준이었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여기에 없는 또 궁금한 선수 있으시면 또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또 기회가 되면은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This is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at I'm not coming back. It's the last chance to prove that I am stronger than that. There isn't much that I can do, but I'm not falling for that. This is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at I've come too far to let you mess with my vision. 'Cause we dream of something more.